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자 합니다. 어느 임금님이 한 신하를 불러서 아주 이상한 그것은 밑빠진 독에 물을 가득 채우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행할 수 없는 그러한 명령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밑빠진 독에는 물이 채워질 명령만 생각하면서 밤을 낮삼아 물을 길어 나르기 시작하였습니다. 몇 날 며칠에 걸려 우물물을 길러 이 독에 계속 퍼붓는 것이었습니다. 독에는 채워지지 않았지만 어떠한 일이 벌어졌냐면 우물이 마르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신하가 우물을 풀어 우물에 가서 했습니다. 임금님, 용서하세요. 독에 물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물바닥에서 이 금덩어리를 건졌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임금은 빙그레 웃으며 이 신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겠다고 우물이 바닥나도록 길러내느라고 수고했구려. 그대는 참 충성스러운 금덩어리까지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로 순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순종은 대단한 것들을 시키기에 순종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어려운 것, 그래서 힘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며 순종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뭐 사람들이 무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냥 성경을 여러분 살짝 펼쳐보기만 하면 순종하는 자에게 약속된 복들이 무엇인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들로 등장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2절의 말씀, 2절에 있는 이 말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가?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저주가 하나님이 이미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내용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70년 동안 지낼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은 유다가 하나님께 490년 동안 죄를 지었기 때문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러한 유다 백성으로 잡혀가게 하심으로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했고 어떻게 살았으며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하여서 보다 분명하고 확실하게 일러 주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게 하고 자신의 미래의 삶을 다시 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그들이 요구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70년이 지나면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고레스 왕의 마음을 하나님. 오늘 말씀은 이 3차 포로귀환 느헤미야에 의하여서 이루어진 포로귀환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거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성벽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것들을 낙성식하는 자리에서 느헤미야가 유다 백성들이 그 한 가지 명령을 지금 느헤미야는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 이방인들 가운데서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콕 집어서 말하는 나라가 있는데 바로 이 암몬과 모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clears throat> 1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사실은 아주 가까운 그러한 관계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애굽에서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 어려움당하고 힘들어할 때에 이 암몬과 모압에게 도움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 앞에 이 두 나라는 아주 눈을 딱 감고 모른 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더더군다나 기가 아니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들의 망하기를 바라는 암몬과 모압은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이러한 사건으로 인하여서, 이 두 가지의 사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말씀으로 그들에게 명을 주신, 계명으로 주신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디에 기록되어져 있냐면 신명기 23을 맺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하나님이 선을 긋고 계신 거예요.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말지니라 라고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암몬과 모압의 행동 때문에 하나님이 한 법을 제정하신 거예요. 그 법이 어떤 법이라고요? 모압과 암몬하고는 상종하지 말아라. 상종하지 말아라. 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아라. 그들의 평안함을 절대로 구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이러한 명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반드시 몰아내어야 한다라고 명을 내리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압과 암몬을 유다 백성들 가운데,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쫓아내라라고 하는 것은 느헤미야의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모세를 통하여 하신 명령의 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산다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죄와 불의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죄를 멀리하고 불의를 멀리하는 것. 이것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순수성을 잃어버리는 것이, 그 순수성을 회복하기 위하여서 너희 가운데서 모압과 암몬 사람들을 제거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집에 줄이 아주 그냥 아주 문전성시를 이룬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 가운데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랍니다.
새해는 어디 가요? 저 바닷가 가가지고 저 떠오르는 이따마는 그 앞에서 두 손을 비벼가면서 올해 한 해를 기원하는 그 가운데에 믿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일어난 시기들을 살펴보면 그들이 다 이방인들과 연합하여 그들과 함께 같이 어울려서 살던 시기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이 가나안 거민들과 어울려 살 때에는요, 그들이 죄에 물들었고 그러므로 멸망의 결과를 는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망하게. 그것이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죄의 달콤함이나 잠깐의 쾌락들을 얻기 위해, 그렇죠? 이 세상의 잠깐의 쾌락을 얻기 위하여 죄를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방인과 연합하여 사는 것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수 있어요. 적극적인 건 내가 죄에 참여하여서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 이거는 적극적으로 죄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나 소극적으로 죄에 참여하는 삶이 있어요. 그 삶은 어떤 거예요? 전혀 생각 없이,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 없이, 말씀에 대하여 생각, 죄에 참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도록 부름을 받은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늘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구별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 얼마나 그래서 성도는 주어진 삶과 신앙의 하나님 말씀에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하는 것은 말씀을 생각하고 그리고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부족함에 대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이러한 일들 속에서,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죄와 싸워 이기는 승리를 맛보게 됩니다. 죄와 싸워서 이기는 그 승리의 기쁨을 우리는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승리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그러므로 인하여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신앙의 순수성을 갖기 위하여 필요한 요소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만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는, 그것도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하여 확실한 믿음을 가집니다. 발람은 네 번씩이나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였어요. 때마다 하나님이 발람의 입을 주장하셨습니다. 발람으로 하여금 저주가 아닌 이스라엘에 축복해주는 말을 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시는 것이 사랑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사건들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무슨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복을 받을 만한 어떠한 일을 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지금 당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이스라엘이 발람으로 뭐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택한 택한 백성, 택한 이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또한 그러죠. 우리 또한 우리 자식 중에 어느 자식이 더 잘한다라고 해서 그 자식만 편애하고 사랑하지 않지요. 그러니까 그들이 잘하든지 못하든지 그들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자식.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또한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 발람의 입을 막아서 저주가 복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의 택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시고야 낙심이 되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러한 일을 만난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요셉처럼 그냥 평범하게 살다가 갑자기 어느 날 형들에게 팔려서 종이 돼버리는 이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정도는 좀 이해가 됐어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욥처럼 얼마나 신실하게 얼마나 신앙인으로서의 멋진 삶을 추구하면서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재산도 다 잃고 자식들도 다 잃고 모든 사람들이 급기야는 자신을 등지고 다 욕을 하고 있는 자신의 아내마저도 성경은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일러주고자 하는 것이 뭐예요? 성도에게, 하나님의 택한 자들에게는 어떠한 일 앞에서도 절대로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 우리가 믿는 하나님 때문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능력의 하나님이고 못하실 것이 없는 하나님, 누구보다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저주를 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귀신은 툭하면, 여러분 귀신이 제일 잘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보십시오. 성경에 하나님이 저주를 하는 것 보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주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귀신이 잘하는 게 뭐냐면 저주예요. 그래서 귀신을 섬기던 사람들이 귀신을 떠날 때에 정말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저주받을까 봐 두려워요. 저 귀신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은 어떻게 바꾸시는 하나님이라고요? 사람들이, 귀신들이 아무리 우리를 저주해도 그 저주가 우리에게 뭐라고요? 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경은 성도들에게 저주하라고 가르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성경은 도리어 성도들을 저주하며, 성경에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 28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위하여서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은 축복하라. 너희를 모욕하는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라 라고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에서 저주를 복으로 바꾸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이 믿음으로 여러분 철저히 여러분들이 꽉 우리의 심령 안에 채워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두려움을 능히 물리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럴 때 그 믿음 안에서, 여러분, 믿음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신앙의 순수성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3절의 말씀 속에 중요한 단어 두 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는 곧이라는 단어예요. 곧. 곧이라는 단어 알죠? 즉시, 즉시. 그렇죠. 지체하지 아니하고 빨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단어. 모두, 모두, 모두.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만 지키고 어떠한 사람은 안 지키고 그게 아니라 느헤미야가 이 기록되어져 있냐면 삼촌인 마귀가 조카인 마귀에게 사람들을 꾀는 방법 내용으로 기록된지요. 네, 재밌겠죠. 여러분, 마귀가요 어떻게 사람을 꾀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 C.S. 루이스의 탁월한 이 영성을 가지고 기록하지. 그 책의 내용이 아주 중요한 내용이 하나. 해. 내일 해도 돼. 내일 하지 뭐. 내일로 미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일 교회 가야지. 내일 기도해야지. 내일 전도해야지. 내일 봉사해야지. 와 같은 내일로 미루도록 함으로 인하여서 평생 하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날이에요. 27장 1절에 보니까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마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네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야고보서 4장 14절에도 이렇게 증거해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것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즉각적으로 실천하라 라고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내일부터 한다라고 미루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잊어버리게 되죠. 그리고요, 내일 한다라고 하면요, 반드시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 그것보다도 이러한 이 마귀의 공격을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돼요. 마귀의 이런 계획을 알고 거기에 넘어지는 게 아니라 반대로 마귀를 물리쳐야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사도 야고보는 우리에게 마귀를 물리치는 방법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렇지? 마귀를 대적하라. 삶에 실천하기 위해서 몸부림치시면 돼요. 물론 실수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하다가 해서 또 넘어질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 앞에 의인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의인이 누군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또 일어나고 오뚜기처럼 또 일어나서 계속해서 말씀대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불의와 죄를 멀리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저주를 바꾸어 복을 주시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 마침내 나에게 복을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하나님은 성경에 약속한 하나님의 약속의 복들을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오늘 주신 말씀대로